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남들 다 빡게 마는데 혼자 놀아? 지금 송어진님도 지금 막 짜증내면서 빡게 마는 거 안 보여? 아니, 그런다고 너무 빡게 마지 말고
딱 좋은 날씨네.
놀면서 해. 내가 진짜 빡쳤으면은 너라고 하는 것보다 욕을 했겠지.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laughs> 나 지금 욕 안 하잖아.
공격 시작까지
다 그루건이기도 하고 하니까.
어, 진짜 치킨 먹고 싶네. 왜 갑자기 유튜브 캐니가 치킨 나오냐? 넘겨야겠다.
치킨 시켜, 얼른 치킨 시켜.
제 카드에 얼마 계신지 아세요? 1,000원! 야하! 1,000원!
영혼 또한 조화롭지.
좋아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2층에 둠피. 아이씨, 한주 새끼 명복이 저 따위야. 내 명복이
아, 이번엔 수면을 연습해두겠어요.
아이씨.
아, 한쪽 오른쪽 방에.
무슨 씨, 저게 저 문짝으로 날라가. 안으로 날라가야지.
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
하여간 저 대머리 새끼들 판정 진짜 거지 같다니까.
에이, 아까 보셨나요?
내가 전에 얘기해줬던가?
수면 빗나가버린.
아! 아, 야타, 야타! 아씨, 들어갔다.
악당들이다. 조심해.
야타 피반.
아, 수면 못 칩니다. 말이 됩니까?
뚜피 피반! 왼쪽, 왼쪽에! 아.
아이씨, 또 지랄이네 저거. 똑같은 자리에서. 아니 미쳤어?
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
짱, 죽지 마요.
아니 둠피도 저거 완전 미쳐가지고.
맥크리 궁은 어떻게 써야 되지?
우와, 우와. 아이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 대가를 일어나세요.
아, 어떤 새끼야.
저.
한조 새끼.
하나, 둘.
아, 한조 새끼만 죽인다.
헤이, 데프트.
아직 멀었어.
아나, 뽕, 유.
우와.
저걸 대머리를 안 살리고 한조를 살리네?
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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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아, 나 저 한조 새끼 뭔데 저거.
아, 뭐야.
한조 이거 핵인데?
심지는 짧게, 명줄은 길게.
여기 자요, 원숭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방벽.
남은 시간
아, 네?
웃기려고 한 거죠 그거.
오리 둘리.
네? 뭐라고, 네? <laughs> 뭐가요?
우리 다시
아무 일도 없었는데요.
방벽으로 왜 혼자 죽었어?
아, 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레프트!
아, 나 대머리 저거.
영웅이여, 영웅이여.
와, 메르시 이거 뭐야?
아, 죽고 싶지 않아.
심지는 짧게, 명줄은 길게.
저거 핵이라니까 한조?
남은 시간 10초.
내가 전에 얘기했었던.
아.
최고의 플레이.
저게 말이 되냐고.
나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맞은 걸로 됐어. 대박.
저게 미친놈이지.